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미국의 스타트 전기회사인 루시드가 있다면 유럽에는 프랑스 스타트업인 NamX가 존재하는데요. 이 프랑스 스타트 업체인 NamX에서 최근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HUV를 선보였다고 합니다. 바로 잉크 카트리지처럼 수소 카트리지를 교체가 가능한 수소 전기차를 선보인 것인데요. 사실상 현재의 전기차 시장은 테슬라의 독주 속에 현대기아 그리고 여러 신생 전기 업체들의 경쟁이 상당하죠. 특히나 엄청난 자본력을 밀어붙이고 있는 중국의 전기차 시장 잠식 속도가 실로 무서울 정도로 빠르고 강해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내연기관의 강자였던 유럽에서 이젠 또 하나의 차별화 전략인 프리미엄 수소 전기차를 내놓은 것인데요. 이 NamX HUV의 가장 큰 장점은 앞서도 말했듯이 탈부착식 수소 저장 탱크가 적용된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 탈부착식 탱크의 유통망만 구축이 된다면 차량이 있는 곳으로 탱크를 배달해 단 몇 분 만에 교체하니 기존 수소차나 전기차의 충전에 대한 시간과 스트레스도 날릴 수 있다는 게 업체의 설명인데요. NamX HUV에는 총 6개의 탱크가 탑재되어 1회 완충만으로도 무려 800km를 주행 가능하게 설계 중이라고 하니 전기차 시장에 또 다른 혜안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NamX HUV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너무 현란하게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뿜어내는 저 디자인이 아닐까 한데요. 신생 스타트업 업체에서 어떻게 저런 디자인이 나올 수 있을까 하실 겁니다. 바로 이런 디자인이 나올 수 있었던 배경은 이탈리아의 자동차 디자인 전문 회사인 피닌 파리나가 디자인하였기 때문입니다. 피닌 파리나는 이름만 들어도 아는 알파 로메오, 페라리, 마세라티사의 차량들을 디자인해 오랜 전통의 자동차 디자인 전문 회사이죠. 그만큼 NamX HUV의 예술적 디자인의 완성도는 피닌 파리나가 디자인했다는 것만으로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전면에 X자가 연상되는 라이트 형상은 NamX HUV의 엠블럼이 별도로 표현하지 않아도 차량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요 아래 X자만 없다면 현대에서 스타리아 패밀리 룩으로 밀고 있는 일자형의 포지셔닝 램프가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미래차 느낌이 나려면 이렇게 일자형 라이트가 필요한 것일까요? 이 모습은 마치 제네시스X 컨셉트카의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2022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컨셉트카에서 통합 헤드램프도 반영된 느낌이죠. 측면은 전형적인 쿠페형 SUV 느낌인데요. 이 역시 벤츠 GLC 쿠페가 연상되기도 합니다. 리어인데요. 가로로 긴 일자형의 테일 램프는 두 줄로 자리잡고 범퍼 아래쪽에 마치 X자가 연상되는 라이트 역시 포인트로 넣어두었는데요.
차라리 이 X자 모양의 라이트는 빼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전면에 비해 리어는 너무 too much가 아닌가 싶은데요. 정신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에 수소연료통 6개가 보이죠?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어 열지 않고도 수소연료통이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수소연료통에도 NamX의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데요. 이렇게 휴대하여 이동할 수 있는 손잡이도 이색적이네요. 그만큼 탈부착식의 연료탱크의 장점을 어필하려 한 것 같습니다. NamX HUV의 실내 인테리어는 이번에 따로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아직 컨셉트카에 불과하고 실양산차는 아니기 때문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오는 10월에 열릴 2022 파리 모터쇼에서 NamX HUV의 프로토타입을 첫 공개한다고 하니 그때는 실내 인테리어도 어느 정도 보여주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NamX HUV는 200km의 최고 속도와 최고 출력 2륜 300마력과 4륜 550마력의 힘을 통해 제로백 6.5초와 4.5초를 끝낸다고 합니다. 1회 완충으로 주행 가능 거리 800km를 목표로 하고 있고 가격대는 65,000유로부터 95,000유로의 책정으로 한화로 따지면 8,700만원에서 1억 2,800만원 사이가 될 것 같네요. 올 10월 파리 모터쇼에서 프로토타입 공개 후 2023년 초부터 개발에 착수하여 2025년 정도가 되면 NamX HUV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세계 수소차 판매량 압도적 1위의 한국에도 다양한 수소차들이 경쟁을 벌였으면 하는 바람이네요.